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 기업은 발전설비 및 담수설비, 주단 조품, 건설, 건설 중장비 및 엔진, 토목과 건축공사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월봉으로 차트 보시면요. 과거에 크게 한번 올랐다가 조정이 한 10년 넘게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저점 2,000원 찍고 최근에 조금 올라온 모습이긴 합니다. 자, 일봉으로 돌아와서 이제 최근의 상황 다시 한번 보시면 어쨌든 박스권을 한번 그리고면서 좀 1년 조금 넘게 이제 유지를 해왔고, 이후로는 박스권 깨고 내려와서 다시 한번 횡보를 보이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일단 조금 지금 추세적으로 내려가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이런 추세적으로 내려가는 흐름이 계속될 수 있을지, 아니면 반등이 나온다면 반등은 또 어느 시기에 나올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은 평단이 다양할 것으로 판단이 되지만 이제 단기적으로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대부분은 물려 계신 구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 평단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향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상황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개인과 기관이 팔았고 외국인이 샀습니다. 자, 다만 이제 최근에 포지션 좀 바뀌었어요. 기관만 유일하게 계속해서 같은 포지션 팔고 있고요. 자, 개인과 외국인은 반대로 이제는 개인이 사고 있고 외국인이 팔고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요. 좀 좋지 못합니다. 최근에 공매도 비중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래도 비교적 안정적인 편이었는데, 자, 지금은 최근에 들어서 최근 한 5거래일 정도 보시면 계속해서 좀 높은 매매 비중을 보여주면서 공매도가 늘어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대차잔고를 보시면요. 자, 물론 과거에 비해서는 좀 떨어졌어요. 2700만, 2800만 찍고서 다시 2400만까지 내려왔거든요. 근데 최근에 다시 보시면 2500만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포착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단기적으로 좀 주가의 상단을 제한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 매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4조 7천, 15조 6천 올라가다가 크게 한번 눌립니다. 9조까지 떨어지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11조 가까이 올라가고 15조, 16조 이렇게 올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크게 눌렸다가 우상향하는 그림이고요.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한번 적자까지 눌렸죠. 그래서 이후로는 다시 한번 우상향하면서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 많이 개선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만 이제 단기 순이익 같은 경우는 과거 한 3년 이렇게 연속으로 막 적자를 기록하다가 들쑥날쑥합니다. 그래서 플러스 전환, 다시 마이너스 전환, 그리고 올해 다시 한번 turnaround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단 올해는 그래도 다행히 좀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과거에는 좀 지지부진했다는 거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면요. 299, 뭐 300으로 보시면 되겠고, 300, 그리고 250, 160, 120, 150.
과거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100 중반대라면 약간 부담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채 비율 이렇게 좀 점차적으로 내려갈 것으로 일단 보고는 있네요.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는 다행이지만 약간 부담은 있다. 자, 그리고 ROE는 이제 순이익과 비슷한 흐름이에요. 계속해서 적자 기록하다가 이제 10 정도 나와서 이때는 괜찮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마이너스, 올해는 5 정도. 그래서 올해 수익성이 좋지는 못해요. 하지만 어쨌든 마이너스는 벗어났다라는 거. 자, 그리고 주당 순이익 EPS도 마찬가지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쉽지만 이제 동사 배당금은 없습니다. 과거에도 배당을 하지 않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올해 추정 PER은 25.72배, PBR은 1.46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value 상황은 주가가 약간 지금 여전히 좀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약간 고평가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적정 주가는 지금 10,000원 초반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많이 내려와 오긴 했지만 여전히 살짝 비싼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분기 실적 관련 내용인데요. 일단 1분기 괜찮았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 전년 동기 대비 35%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90.7% 더 대폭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이런 수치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 배경을 보시면 이제 연결 이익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두산밥캣이 컨센서스를 약 1,300억 원 상회하면서 전사이익 성장을 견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1분기 좋았고요. 다만 이제 동사는 이제 과거 탈원전 정책으로 핵심 사업이 타격을 입은 상황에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유상증자를 추진했던 지난 결정의 후유증이 여전히 주가의 부담으로 좀 작용하면서 최근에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일단 시장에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당장 실적 호조보다 수주 turnaround가 이 회사에 있어서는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는 1분기 신한울 3, 4호기 관련 기자재 수주 등에 힘입어서 4조 3천억 원의 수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이는 이제 올해 목표치의 50%예요. 벌써 절반을 채웠다는 거고, 오는 2분기에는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주목받는 소형 모듈 원전 관련 수주도 기대가 되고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사업 측면에서의 경상적인 개선은 아직은 관찰이 되고 있지 않지만 2024년 내년부터 이제 자체적인 마진 개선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대형 가스터빈 실증, 소형 모듈 원전, EPC 등 타겟 계약 및 추가 발굴 노력 등으로 인해서 연간 수주 계획은 이제 순항 중에 있다고 하고요. 수익성 좋은 원자력 수주 비중 확대로 중장기 이익 개선이 기대가 되니까 향후 우리가 긍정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내용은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한국 수력 원자력 간 분쟁이 원전업체들의 이제 주요 주가 변수가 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악재 속에서 그래도 이제 빠른 시일 내에 리스크가 좀 해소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이다. 그리고 다행인 점이 하나 더 있다면요, 이제 웨스팅하우스 향으로도 이제 동사는 일부 주기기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쟁 관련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 좀 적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다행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 이슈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반대 의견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내림세에 있고 <clears throat> 여전히 고평가 구간에 있다는 점에서 일단 메리트 있는 구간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진입 가능한 구간은 어쨌든 한 10,000원 초반대까지는 내려와야 그래도 우리가, 그러니까 향후에 이제 내용 자체는 괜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0,000원 초반까지는 좀 내려온다면 그래도 진입 가능한 구간이다. 하지만 지금은 많이 내려왔음에도 여전히 좀 비싼 구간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은 자제해 주시는 게 좋겠고, 웬만하면 보유자분들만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단기적으로 잘 밑에서 들어가셔서 일단 수익이 나오고 계신 분들, 여기서 파신 분들은 잘 하신 거고, 아직 들고 계신데 조금 수익이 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익절하시고 나오시는 게 괜찮아 보이고요. 자, 일단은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향후에는. 하지만 일단은 기간 대비 수익성에서는 일단은 그냥 익절하고 나오시고 다른 종목 보는 게 훨씬 더 기간 대비 수익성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위에서 물리신 분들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시냐면요. 자, 제가 기준선 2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2만원 여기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단 맞춰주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2만원 언더로, 2만원 밑으로 여러분들 웬만하면 평단 좀 맞춰주세요. 그래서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사실상 힘들 수 있거든요. 그래도 2만원까지는 그래도 웬만하면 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2만원까지 맞춰주시고, 뭐 한 중간에서 물리신 분들은 조금 더 내릴 수는 있겠죠. 물론 지금 물타기 막 그렇게 좋은 구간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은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조금 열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막 미친 듯이 하락한다 이런 흐름까지는 안 나올 것 같지만 여전히 추가적인 하락은 일단 좀 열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타지 마시고 좀 더 내려왔을 때 반등할 때 여러분들 물 타시는 게 훨씬 더 평단 관리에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되겠고, 2만원까지 일단은 2만원 언더로 맞춰주시고, 그 후에는 이제 언제 올라갈 것이냐가 우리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일단은 상반기는 좀 지지부진할 것 같아요. 뭐 내렸다 올렸다 계속 반복을 하면서 어쨌든 이런 횡보하는 구간이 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밑에 열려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올라가는 시기가 나오는 건 저는 하반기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기회가 한번 온다. 그리고 2024년부터도 우리가 호재가 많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선반영한다면 어쨌든 하반기에는 분명히 기회가 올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뭐 더 자세한 시기는 우리가 향후에 어떤 뉴스들을 이슈를 통해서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겠지만 일단은 하반기까지는 좀 끌고 간다는 생각 여러분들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반기는 좀 버티는 시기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일단은 잠깐 좀 인내를 가지고 버텨주시고 평단 관리 잘 해주시고 물 안 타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등 시 잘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하반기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고 하반기에 기회가 분명히 올 거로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때 기회 잘 살려서 익절 혹은 잘 빠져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투자 전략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겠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